이제 가져가잖아. 우와, 우와.
Street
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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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funky beat, hold your head up to the sky.
안 나와.
I'm gonna roll with you till the day I die.
우와! 어머! 어머, 어머, 것 봐.
Swing those hips around.
오, 새 쳤습니다. 입질해서 입질 낚시를 하고 있어요, 지금. 웬일이니, 세상에. 이제 가져가잖아. 우와, 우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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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계속 빠지고 있는 와중에도 지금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입질을 해서. <laughs> 입질해서 입질, 낚시를 하고 있어요, 지금. 웬일이니, 세상에. 이제 가져가잖아. 우와, 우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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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안 나와. 아, 웬일이니. 고개 이렇게 잘 나올 수가 있어? 물 빼는데? 심지어 씨알도 어제보다 더 좋아요. 어제가 뭐야, 그제. 어제는 한 마리밖에 못 잡고. 아, 대박입니다, 대박. 아, 물 뺀다고 여긴 겁먹을 필요가 없네. 더 낫네. <laughs> 대박이야. 어휴, 얘도 힘이 엄청 좋습니다. 얘도 아홉 치인가 본데, 아홉 치. 어, 얘 찌? 어, 얘 갔지?
오, 나이스. 오, 나이스.
응. 그렇지. 오늘 왼쪽이 우세하네. 왼쪽에서 다 나왔어.
메인은 언제 접었어?
아. 어?
메인은 언제 접었어?
저기 있잖아.
아.
마지막까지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에요. 아, 좀 씨알이 작긴 한데 그래도 아이 뭐 버저비터? 와, 대박이다. 어떻게 물 빼는 날 이렇게 나올 수가 있어? 우리 중, 중부권에서는 있을 수 없는 일이야. 이 남도권에서의 낚시 여행을 어, 오늘, 오늘이 이제 이박 삼 일째입니다. 첫날 완전히 뭐 안 나올 거 예상하고 포기하다가 네다섯 마리 잡아서 되게 좋았다가 다음날 한 마리 잡고 완전히 뭐 꽝으로 마무리하고, 삼 일째 오늘 아침 물 뺀다는 소식으로 자리를 이동할까 해서 그냥 좀 해보자, 물 빠진 날이 여기가 저 조황이 좋다 그래가지고 했는데 아침에 바반짝 세 마리 잡았습니다. 그래도 아휴, 아주 <laughs> 예측할 수가 없습니다. <laughs> 너무 재밌게 낚시했고요. 일단은 저희 일행들도 다른 데로 움직일 것 같아서 저희 옮겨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여기서 어, 요 아홉 지급으로 마감하고요. 마리수는 뭐 만족합니다. 아예 뭐 포기하고 있다가 잡은 거기 때문에 이것만 해도 훌륭합니다. 아유, 요 시기 때 고기 잡는 거 쉽지 않은데 또 여기나 왔기 때문에 여기, 여기 가에만 살얼음 얻었지 낚시하는 데 전혀 지장 없이 했으니까 이거로 만족하고, 아, 또 다음 장소로 이동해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즐거운 여행을 이틀간 했습니다. 무니님이 이틀간 그래도 알뜰한 손맛 봤습니다. 오늘 물 빼고 나서 입질을 더 잘한 것 같습니다. 해남 붕어 좀 보시죠. 씨알은 최대가 지금 아홉 치입니다. 아홉 치인데 그래도 어, 이 겨울에 빵 좋은 붕어 보고 갑니다.
빵이 엄청나.
지금 여기 오늘 배수를 해서 수심이 좀 한 이십 센티미터 빠졌습니다. 수심이 조금 깊은 곳으로 한번 옮겨 보겠습니다. 아, 자, 이 정도입니다. 방생을 좀 이쁘게 좀 하시죠.
아, 이제 살살 하려고 살살.
네. 자, 설날 명절이 내일입니다. 새해 복들 많이 받으시고 튼실한 붕어들 많이 잡는 어복 충만한 한 해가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또 다른 물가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줄무니입니다. 아, 남녘 여행 지금 오 일차입니다. <laughs> 첫날 이튿날 붕어 좀 보고 뭐 재미가 조금 있는 듯 했는데 갑자기 기온이 떨어지면서 아, 셋째 날, 넷째 날은 완전히 꽝치고 조항 확인한다고 영암호하고 금호를 다 둘러봤습니다. 추워진 날씨 탓에 딱히 잘 나오는 데가 없는데 그나마 첫날 했던 데가 붕어 얼굴을 볼 수 있어서 오늘 다시 첫날 했던 수로로 갑니다. 지금 솔라시도 대교를 건너고 있습니다. 가서 아, 해남 땅에서 이제 좀 제대로 된 붕어를 또 이틀 남았습니다. 올라가기 이틀 남았는데 이틀 동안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쥴무니TV 문입니다. 전라도에 지금 며칠째인지 셈도, 셈도 안 되네. 아, 여기저기 재미는 못 보고 그냥 조황만 알아보다가 다시 돌고 돌아 첫날 했던 대로 다시 왔습니다. 아, 좀 자리는 좀 이동했어요. 이쪽 좀 수심 좀 더 깊은 쪽으로. 그래서 여기서는 좀 씨알이 큰 게 나와줄지 모르겠지만 열심히 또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제는 하루 종일 한 번도 못했네요. 여기저기 돌아다 조황 본다고. 어제는 어제보다 날씨가 너무너무 좋다 진짜. 바람이 어제는 엄청나게 불었었거든요. 계속 낚시를 못할 정도로. 잘 쉬고 화이님이 또 집에서 아휴 극진하게 또 접대를 해주셔가지고 <laughs> 잘 대접받고 씻고 아주 깨끗한 마음으로 새해 첫날을 열어봅니다. 자, 가자. 그래? 씨알 잘하셨나 보다 오늘부터. 오늘부터. 어. 오오오오. 우와. 오. 오, 우는 것 봐. 우와. 오. 오, 우는 것 봐. 오, 새해 쳤습니다. 사팔인데. 오, 새해 쳤습니다. 오, 힘 좀 봐. 월척은 안 돼. 사팔인데. 오, 힘 좀 봐. 월척은 안 돼. 야, 사팔대에서 아, 월척 되겠다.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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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 다시 던진 사팔대에서 낚싯대도 들기 힘들고 <laughs> 뜰채도 들기 힘들고. 아이고 아이고. 뜰채를 어, 월척 되겠는데 빵이 엄청 좋아요. 으차, 바늘 뺐고. 하하하하. 여기 너무 잘 왔어. 어제 우리가 조사한 결과 여기만 한 데가 없었습니다. 잡았습니다, 한수. 아, 월척이 안 될 것 같은데. 안 돼, 안 돼. 이십구, 이십구, 이십구. 아이고, 아이고. 새해 쳤습니다, 첫수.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laughs> 어복 많이, 많이 받으시고요. 살림만 가져오겠습니다.
응. 훅 들어갔어.
어, 이게 흔들리지 않을까.
안 가겠다. 어디 표만 확실하게 해놓고.
아, 잘했어, 잘했어. 또 입질이야. 어휴, 오, 어휴, 안 나와, 안 나와. 어우, 씨알 좋아. 화이팅, 화이팅! 으쌰. 사이즈가 다 똑같아. 아휴. 우와, 얘도 빵이. 야, 여기는 다 형님 붕어, 형님 붕어. 형님 붕어야, 형님 붕어. 안 잡혀. 손에. 어, 미끄러져. 얘는 빵이 너무 예뻐요. 형님 오셨습니까? <laughs> 완전히 형님 붕어야. 와, 체고가 엄청 높습니다.
무니님은 저기서 하유님하고 낚시를 하고 있고, 저는 이박을 하기 위해서 셀터 구축을 확실하게 했습니다. 하, 잠자리도 준비해놓고 식탁도 마련하고 이제 준비는 끝났습니다. 후, 바람이 불어도 걱정 없이 쉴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이박을 지내볼 생각입니다. 어, 그건 좀 무거운 데라서 그냥 한마디 두마디 들면 채도 나와.
어, 그래?
어, 어, 물고 가네.
얘 움직이는 것 같은데? 그지?
그래, 나온댔잖아.
어.
가네.
그지?
그래, 나온댔잖아.
어.
됐으네.
에이, 왜 그래?
붕어네.
빵이 좋으니까 얘가. 오.
그거는 좀 무거워서 한마디 들고 하면 치면 돼.
음. 아, 그런 거야? 어, 야야야야.
오, 아홉 시짜리 좋네.
어, 힘이 너무 좋아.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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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짧은 데서 나오는데.
사사, 사사. 와, 세, 세 마리입니다. 세, 세 마리째.
오, 입질, 입질, 입질. 아싸. 오. 아싸. 오. 아, 여덟 치는 막 날라와. 아. 어, 대박이야. 빵 좀 봐, 여보.
그러게, 방이 좋다, 야.
아.
동그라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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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 어디까지 가? 자기 쪽으로 막 가. 엄청 째지? 뭐, 긴데. 뭐, 긴데 짧은데 소용없어. 상관없어. 짜잔. <laughs> 어머, 어머, 찌가 사라졌어. 우와. 에이, 옆에 거. 곳에 또 가만냐. 아이고. 요만한 게 걸고서 난리야. 에이, 정말. 이리 저 손을 봐줘야 되는데. 자꾸 나다 맨날.
스스로 담은 거야?
아니, 얘를, 어머.
에이,
헐.
여러 가지 한다. 고기가 감았다고? 아니, 이렇게 넣으면 안 돼.
아니, 어? 어, 어, 어.
이거만 된다.
그냥 달려있는 게 용하다.
어딨어? <laughs> 끝까지 달려있어. 아, 지금 시간이 다섯 시가 넘었는데 아까 저희 도착해서 열 시 반부터 어, 도착은 아홉 시 정도에 도착했는데 어, 입질은 한 열 시 반 정도부터 시작을 해서 세 시까지는 뜨문뜨문 하고 나오더니 세 시 넘어서 지금 다섯 시까지는 거진 말뚝입니다. 여기서 해본 결과 케미 껴서도 별로 입질을 못 받아서 아주 한밤중 돼야 될 것 같은데 일단은 마이크도 배터리 다 되고 <laughs> 저녁 케미 또 박혀보도록 하겠습니다.